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변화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에는 좋은 방향으로 변하는 것인지 나쁜 방향으로 변하는 것인지 이게 방향성이 포함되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기로는 변화는 좋은 방향으로 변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우리의 그냥 어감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서 사용한 변화는 이런 좋은 방향으로의 방향성을 내포한 단어다 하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나쁜 방향으로 변했을 때에 변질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변질이라는 말도 단어 자체는 중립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방향인지 나쁜 방향인지가 정해져 있지 않는데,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부정적인 의미로 그렇게 쓰여지죠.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변화라는 말은 긍정적인 방향, 또 이 변질이라는 말은 부정적인 방향으로 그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사람이든 물질이든 나쁜 방향으로 변질되는 것은 참 쉽습니다. 주부 여러분들, 어, 반찬을 만들어서 이게 변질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두면은 변질됩니다. 김밥을 싸서 아침에 싸서 그냥 놔두면은 저녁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지금은 변질됩니다.
여러분, 변질되는 것은 참 쉽습니다. 사람도 그냥 노력하지 않아도, 교육하지 않고 본인이 잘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점점 더 나쁜 방향으로 변질되어 갑니다. 변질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루어지는 그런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좋은 방향으로의 변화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몸무게를 삼 킬로그램만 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좀 근력을 좀 키우면 좋겠다. 그렇게 마음의 소원은 십 년 전에도 하고 있는데, 하, 이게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각을 하는 분들은 지각의 습관을 고치기가 참 힘듭니다. 입에서 그냥 부정적인 말, 불평불만을 많이 쏟아내는 사람의 입에서 참 좋다 이런 말이 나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뭐 예를 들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좋은 방향으로의 변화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려운 변화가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나라가 있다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필연이라는 말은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것. 결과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필연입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가 그렇습니까? 사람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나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변화가 필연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특별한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아름다운 방향으로의 변화를 소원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두 사람의 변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사울입니다. 핍박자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예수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이 성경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본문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입니다. 구약의 사울 왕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자, 팔 장 일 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기 그가는 스데반을 이야기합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걸 당연하게 여기더라. 마땅히 여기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이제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있게 됩니다. 바로 스데반이 죽던 그날입니다. 그리고 팔 장 삼 절 가면은 이제 이 사울의 본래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팔 장 삼 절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여기 사울이 교회를 잔멸한다고 했는데 이 잔멸이라는 말은 원어적으로 파괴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구약 성경의 멧돼지가 포도원을 파괴하는 것이, 어, 이제 신약, 어, 이게 헬라어로 번역이 되면서 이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멧돼지가 시골에 이제 우리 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멧돼지가 고구마 밭을 다 이렇게 파괴해 놓는 그런 뉴스를 한 번씩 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사울이 교회를 파괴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러니까 이 일에 얼마나 혈안이 되어 있는지, 이 일에 얼마나 열심 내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구 장 일 절 오늘 본문입니다. 그럼 중간에 팔 장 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이제 다른 쪽으로 눈을 돌려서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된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사울과 관련된 말씀은 팔 장 삼 절에서 바로 구 장 일 절로 이어집니다. 자, 오늘 구 장 일 절에 등장하는 사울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사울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겠습니까? 그는 자기 생각으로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 나름대로 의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한 적이 없는데 부활했다고 말하는 저 사이비들, 저 사이비들이 지금 우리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전부 옥에 가둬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대제사장을 찾아간 용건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울이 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얼마나 이 핍박을 강력하게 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메섹은 예루살렘에서 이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이고 나라도 다른 나라입니다. 이 다메섹은 성경, 구약 성경에는 아람이라는 나라, 그리고 지금도 있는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 그 나라의 수도, 지금은 다마스커스라고 합니다. 그 수도인데 남의 나라예요. 남의 나라인데 어떻게 잡아올 수 있을까? 이, 어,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그 나라 사람이 아닌 유대인들이 다른 나라에 가 있을 때 제사장의 권한으로 잡아올 수 있는 이런, 아, 시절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바울은 이 대제사장에게 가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저 다른 나라인 다메섹에까지 이백 킬로미터 이상 가가지고 잡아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되기 전에 사울의 모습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광기 어린 핍박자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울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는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지냅니다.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이 잡아오려고 지금 갔던 그 사람들입니다. 요 잡아내려고 했던 그 사람들과 이제는 한편이 돼가지고 그들과 지금 숙식을 며칠 동안 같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을 보면은 즉시 전도하러 나갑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렇게 전도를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은 듣는 사람들이 모두가 놀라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고, 이십이 절을 보면은 또 그는 더 힘을 얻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서, 그래서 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당혹해 하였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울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평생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예수를 위해서 복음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순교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울의 변화입니다. 앞에서 보던 사울의 모습하고 뒤에 그의 인생의 변화는 너무 다른 변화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변화되었습니까? 사울이 변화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경험을 했습니까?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은 한번 보시죠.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사울이 드디어 이제 다메섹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큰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다른 성경 본문에 보면 이때가 정오쯤이었다고 합니다. 낮 열두 시에 햇빛이 제일 강렬한 때. 그리고 그 빛의 강도는 햇빛보다 훨씬 더 강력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야 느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올해 올여름에 이 햇빛이 얼마나 뜨거운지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동지방은 지금 우리의 이 햇빛하고는 또 비교가 되지 않은 강렬한 햇빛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햇빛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빛이 둘러 비추었습니다. 어느 정도입니까? 사 절에 보니까 사울이 땅에 엎드러질 정도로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럴 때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하십니다. 사울은 지금 놀래, 놀래서 질문을 하죠. 누군지 모르니까. 주여, 누구십니까? 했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너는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알려줄 사람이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사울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께서 특별한 방식으로 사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면서 사울이 받은 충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지금까지 사울의 생각은, 그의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예수는 정신병자 같은 사람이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하다가 사, 사형을 당한 사람이다. 그 사람 당연히 마땅히 그렇게 돼야 될 사람이다. 그리고 그 예수가 부활했다고 말을 전하는 이 사람들은 정말 사회악이다. 어떻게 있지도 않은 일들을 이렇게 전하냐. 그래서 그 사람들을 지금 잡아다가 옥에 가두려고 원정까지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그가 인정하지 않는 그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고 진짜 하나님의 아들로서 존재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지금 특별한 방식으로 자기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이것이 환상을 보았거나 헛것을 보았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또 조치를 취하시지요. 팔 절 말씀에 눈은 떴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하더라. 이런 이게 흔적이 남아있으니까, 결과가 남아있으니까 이걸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받고 다시 보게 되었지요. 여러분, 이렇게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니까 그는 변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변화가 필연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나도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신 것처럼 나를 만나주시면 목사님, 나 얼마든지 변화될 수 있어요. 사울보다 더 많이 변화될 수 있어요. 우리 남편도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신 것처럼 그렇게 만나주시면 뭐 그냥 당연히 일어나지요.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전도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안 되는 사람, 우리가 그냥 상상할 때야, 아니 사울을 만나주신 것처럼 그렇게 아무개를 좀 만나주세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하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방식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대신에 이 예수님이 사울을 만난 이 사건을 성경으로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울이 어떤 예수님을 만난 겁니까? 아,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하여서 그래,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서 우리를, 우리 가운데 함께 계셔. 그거 믿으면, 그게 믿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거라는 거죠. 아, 예수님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는구나. 그렇게 깨달으라고 하나님은 이 방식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조금 전에 설교를 듣기 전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오늘 기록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줄로 우리는 믿는 것이죠. 그렇게 믿으면 오늘 사울을 만난 이 예수님이 오늘 살아계시고 오늘도 내 곁에 계신다. 그렇게 믿어지면 그게 오늘의 사건을 경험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경이면 충분하다. 그러십니다. 여러분 한번 외쳐봅시다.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네, 성경으로 충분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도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을 통해 주시는 예수님의 메시지에 순종으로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나니아의 변화입니다. 사울에 대해 선입견을 가졌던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안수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아나니아라는 사람은 다메섹에 살고 있던 크리스찬이었습니다. 본문에 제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자는 열심 있는 성도 내지는 지도자, 예수 믿는 사람을 통칭해서 제자라고 불렀습니다. 자, 아나니아는 사울에 대해 들은 소문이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은 예루살렘에서 그가 무슨 일을 했는지, 그래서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은 그 사울이 우리 동네에 오는 이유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금 이 여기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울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가지겠습니까? 이 사울에 대해서 싫어하고 또 두려워하고 이런 반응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나니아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시죠. 아나니아가 사울이 있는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안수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형제 사울아. 여러분, 그렇게 두려워하고 그렇게 싫어하던 사울에 대해서 형제 사울아 그럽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주신 미션을 그에게 행하게 됩니다. 여러분, before와 애프터를 보십시오. before는 사울에 대한 선입견입니다. 정보를 통해서 사울을 싫어하고 두려워하던 아나니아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칠 절에서 애프터는 이제는 사울을 동역자로 인정하고 위하여서 안수하고 회복시켜주는 사람으로 이제는 변화가 되었습니다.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은 콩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못 믿어. 여러분, 그 사람에 대해서는 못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을 이야기를 하는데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이면 못 믿겠다는 거. 이게 우리의 선입견입니다. 똑같은 행동을 해도요, 내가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 행동하는 거는 아, 그 이유가 있을 거야. 믿어줘요. 좋은 행동을 할 때에. 좋은 행동을 할 때는 물론이고 나쁜 행동을 좀 오해받을 만한 행동을 해도 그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러는 거예요. 내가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 못 믿는 사람이 좋은 일을 해도 저거는 쇼하는 거야. 우리 이런 거 있거든요. 못 믿어. 이, 이게 선입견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나니아로 볼 때는 특히 자기 친구, 자기 동료들을 옥에 가둔 사울을 받아들이는 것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아나니아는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아나니아 역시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시죠. 환상 중에. 그래서 아나니아야 하니까 아나니아가 예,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십일 절에 이제 네가 어디에 가면 아무개의 집에 사울이 있다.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까 찾아가거라. 십이 절에 네가 안수하여서 그 사람을 보게 해라고 합니다. 아까 살펴보았던 것처럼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 아나니아가 항변을 합니다. 아니, 그 사람 예루살렘에서 교회를 핍박한 사람입니다. 이 다메섹에 와서도 예수 믿는 사람 잡아가려고 하는 사람인데요 하고 항변을 하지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십오 절과 십육 절 예수님의 명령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나니아는 모든 선입견을 버립니다. 모든 자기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울을 찾아가고 사울에게 안수했습니다. 여러분, 아나니아가 변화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불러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만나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그 현장에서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는 변화가 가능성이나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변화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도 질문이 생기시죠? 나에게도 아나니아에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인출아 하면서 말씀해 주시면 나 얼마든지 순종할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드시죠? 아니, 아나니아는 예수님이 그렇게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순종하지, 변화되지. 그러나 우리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질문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처럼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순종을 할 것 같습니까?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데요, 이런 거 있습니다. 지금도요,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줄 알아요. 그런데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디에 주목하느냐 하면은요, 나를 위로하는 말씀에는 밑줄 착착 그어놔요. 이 말씀은 너무 마음에 와닿아요. 설교를 들어도요, 설교를 하면서 막 여러분을 위로해주는 설교를 하고 나면 은혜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게 그 뭐냐? 내 마음에 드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게 은혜 받았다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는 게 어느 대목인지 한번 보세요. 나를 위로하고 내 마음에 듣는 이야기를, 드는 이야기를 하면은 은혜 받았다고 해요. 내 마음에 찔리는 이야기를 하면요, 은혜 받았다고 말하지 않아요. 내 마음에 찔리는 이야기를 하면 괜히 부담스러워하고, 심지어는 저 나를 타겟해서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도 하는 이런 경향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직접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셔도 우리는 듣고 싶은 이야기, 내게 부담되지 않는 이야기만 들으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게, 내가 싫어하는 말, 내가 순종할 수 없는 말을 들으면 아이, 그거 내가 잘못 들었을 거야. 잘못 들었을 거야. 그냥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내가 예수님께로 들은 것처럼 착각할 거야. 우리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검증된 성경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동안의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검증된, 성령께서 주신 하나님 말씀으로 기록되어서 우리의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백했지 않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성경이 없이 직접 하나님 말씀을 듣던 시대 사람들보다 우리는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 서 있습니다. 왜? 오늘 기록된 말씀이 모두가 검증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은 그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성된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작은 변화의 시도가 일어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성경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말씀을 들어서 변화되었습니다. 사실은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들어서 이만큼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 변화가 계속되고 있는지는 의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변화는 계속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계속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변화되고 예수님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우리가 도와주고 또 그로 인하여서 그들도 변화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오늘 사울과 아나니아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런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예수님을 믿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삶 속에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